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루누께 사바하, 오마루누께 사바하, 오마루누께 사바하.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늘 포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심에 늘 감사드립니다. 예, 좋아요 가능하면 눌러주시고요. 또 광고도 충분히 좀 봐주시면 불교대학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관세음보살님 수행공덕과 가피, 관세음보살이면 다 끝난다. 예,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관세음보살님은 다른 이름으로 관자재보살로도 불립니다. 예, 세상의 음성을 다 들어보신다, 관하신다 했을 때는 관세음보살님이고, 또 자유자재로이 다 들어주신다, 이런 입장에서는 관자재보살 이렇게 불립니다. 예, 우리가 늘 수지독송하고 가까이 하는 천수경에서는 관세음보살 이 이름을 많이 썼고, 그리고 또 반야심경, 우리가 늘 외우는 이 반야심경에서는 관자재보살로 등장합니다. 예, 원음은 아바로키테슈바라라고 하는 인도 범어입니다. 이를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관세음보살로도 나오고 관자재보살로도 나오는 것이지 사실은 다 한 분입니다. 예, 우리 불자들이 가장 친근히 모시는 경이 천수경, 반야심경인데, 이 두 경의 주인공이 관세음보살, 즉 관자재보살이라고 하면 우리 모든 불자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예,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우리 부처님을 어머니처럼 부를 수 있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대성자모 관세음보살이라 옛날부터 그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예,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 얼마나 멋있는 이름입니까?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 대성자모. 예, 모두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대성자모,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 예, 이 이름이 하도 멋있고 훌륭해 놓으니까 저 서양에서 들어온 신 믿는 사막의 신을 믿는 저 다른 종교인들이 이 두 글자만 속 빼서 대성자모 두 글자, 성모를 빼서 성모 마리아, 무슨 성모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다녀보면 성모 병원 들어 많지요. 예, 사실은 성모의 그 말의 원조가, 원음이 관세음보살님으로부터 비롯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 옛날 우리 선조들은 관세음보살님을 정말 어머니처럼 부르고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배앓이를 해도 어머니는 손으로 그 아기의 배를 만지면서 관세음보살님을 불렀다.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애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다 이러면 애기한테 참회시킬 때도 저 뒷뜰에 가서 네가 세 번 관세음보살을 정성껏 외우고 와봐라. 그러면 네 잘못을 알게 될 것이다 해서 스스로 깨우치게 하고 스스로 반성하게 할 때도 관세음보살님을 부르게 했다는 그런 습속을 기록에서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관세음보살님은 관세음보살의 그 이름 그대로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우리의 성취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우리의 위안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처님 이름 가운데에서도 우리 민족, 우리 불자들에게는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는 이름이 가장 많이 부처님 이름으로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예, 영업록이라는 그 책에서도 보면 관세음보살님의 가피가 가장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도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의 이런 기적적인 발전도 관세음보살의 힘이고 관세음보살님의 영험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활 자체가 우리 한국불교대학은 다 관세음보살의 생을 배우려고 하는 그런 생활이고, 또 절 이름 자체도 관세음보살이고요. 또 우리가 인사조차도 다 관세음보살입니다. 전화를 하거나 방문하셨을 때도 우리 신도님들 보면 다 관세음보살이라고 인사하는 것을 아마 다 보셨을 겁니다. 예, 아무튼 이 방송을 보고 듣는 우리 유튜브 신도님들도 다 이제는 우리 유튜브 학생 신도들이니까 제가 하는 대로 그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 어떤 경우에도 관세음보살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관세음보살님을 부르시면 요즘 말로 만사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관세음보살의 그 공덕과 가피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관세음보살님은 이승, 이 세상과 저승, 극락세계를 종행하는 분으로 모든 세간의 소원 성취와 또 해탈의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죽어서는 저 아미타불의 자보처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 불자들을 극락세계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불자들은 죽으나 사나 관세음보살님을 부지런히 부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살아서는 이승에서, 이 세상에서 소원 성취는 말할 것도 없고, 죽어서는 아미타불 계시는 극락세계에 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오직 하나로 통일해서 관세음보살 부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 관세음보살님은 천수천안이라 했어요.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예, 천의 손길로 보듬어 주시고 천의 눈길로 보살펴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33응신, 즉 33가지의 모습으로 그 위신력을 나타내십니다. 예, 이 관음경, 법화경이라고 하는 경전 가운데 제25품 관세음보살 보문품이 관음경입니다. 그러한 경전에서는 다 33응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능엄경 같은 데서는 32응신을 얘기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많은 응신을 나투시면서 우리 중생들을 보살펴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열심히 하면 관세음보살님은 33가지 모습으로 또는 32가지 모습으로 그 위신력을 나투십니다. 우리 주위에 잘 살펴보면 일이 해결될 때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아, 이 관세음보살님의 힘이 작용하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예, 어제도 어떤 신도님이 자기 집안에 정말 불가사의하다 싶은 그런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데 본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것은 관세음보살의 힘이 아닌가, 그런 확신이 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셋째는 관세음보살의 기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하고 관세음보살을 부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은 이건 귀로서 다 들어주시고 원만히 다 통해 주신다. 그래서 이건 원통해 주신다 했어요. 원통이라는 말 많이 씁니다. 원만히 통해 주신다. 예, 그래서 다녀보면 원통전 원통암이 붙은 절들은 거의 필시 관세음보살님이 주불로 모셔져 있습니다. 아무튼 관세음보살님은 이건 원통하시는 분이다. 귀로서 다 들어주시고 원만히 해결해 주시는 분이다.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건원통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부르기만 하면 돼요. 지극정성 불러야 돼요. 예, 법화경 관세음보살 법문품에 나오는 말씀을 조금 소개해 드립니다. 만약 갖가지 고뇌를 받고 있는 숱한 중생들이 관세음보살님을 일심으로 외우면 관세음보살님이 곧바로 그들의 음성을 관하여 듣고 모두 해탈케 하느니라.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7가지 어려움과 3가지 독, 즉 칠난과 삼독을 해결해 주신다 하셨습니다. 예, 그 부분은 아주 중요하니까 전체 한번 같이 따라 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갖가지 고뇌를 받고 있는 숱한 중생들이 관세음보살님을 일심으로 외우면 관세음보살님이 곧바로 그들의 음성을 관하여 듣고 모두 해탈케 하느니라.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7가지 어려움과 3가지 독, 즉 칠난과 삼독을 해결해 주시느니라. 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 시간이 좀 부족합니다. 예, 내일 이어서 관세음보살님께서 어떻게 이 7가지 어려움에서 우리 중생들을 구해 주시는지, 예, 그 신뢰를 들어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내일 방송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